자, 이것이 한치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. 라이브 또 오늘도 폭파됐다. 내가 휴대폰을 잘못 만졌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 또 저번처럼 라이브 하다가 폭파돼서 다시 편집으로 간다. <laughs> 첫 번째 낚싯대는 이카메탈 뱀부 UL대입니다. 거치형으로 낚싯대를 개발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채비는 자, 이렇게 2단 밑에 이카메탈 뽕돌은 120호 좀 안 날리각으로 하기 위해서 옆 사람한테 피해 안 주고 노란 땡땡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자, 릴은 15구 200J의 합사는 0.85입니다. 2단 채비 해가지고 40m에 하나 거치를 해보고, 두 번째 로드는 ML대입니다. 베이트용 오모리대를 겨냥해서 개발을 한 대입니다. 릴은 염월 프리미엄의 합사는 1호입니다. 자, 오모리 전용 도래를 달고 이카메탈을 달았습니다. 이카메탈 80g의 로케티어 채비를 한번, 이 앞전에는 영상에는 뽕돌에다가 로케티어 채비인데 이번엔 이카메탈에다가 로케티어 채비를 한번 내어봤습니다. 이거 우리 또 실험 정신이 강하다. 이거 <laughs> 이래갖고 엉키는가 안 엉키는가. 자, 이렇게도 한번 해보자. 어군이 40m의 어군 하나 있고 20m의 어군이 하나 있는데 선택을 잘해야 된다. 이때는 거치를 20m를 갈 것이냐 40m를 갈 것이냐. <laughs> 근데 아무래도 약간 상층에 땡기에 씨알은 크다. 그럼 우리가 거치를 20m로 고정을 하자. 이거 어차피 한 방에 큰 거를 노리자. <laughs> 거치 데이트, 거치 데이트 먹고. <laughs> 아이 보자, 멋진 거 안 보자. 20m, 20m 한치. 노란 땡땡이네. 자, 씨알이 조금 잘다. 노란 땡땡이. 히터 25m. 자, 한치 한 마리 쫙 땡기간대. 히터, 거치 히터. 오, 그래. 40부터 20까지 오모리하고 20은 거치다, 이거. 답 나왔다, 이제.
답 났어. 답이 났어. 자, 자자자자, 올라와봐. 자, 노란 땡땡이다. 자, 노란 땡땡이에 문다. 그럼 뭐 노란 땡땡이에 물면은 우게 애기는 삼봉으로 한 개 바꾸자. <laughs> 아, 퍼플 삼봉으로 한 개 달아보자. 이제 두 마리 물기다. <laughs> 히트. <laughs> 히트. 40m의 고기인 것 같아. 더더더더더더 끼라는데 이거 뭐고 진짜. 아, 미치겠다. 고등어다. 우와. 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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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히트 33m. 33m에 뭐가 하나 물었다. 어이씨, 이것도 히트인 건데. 더블 히트. 저거는 20m. 길려. 자, 33m. 자, 금호 이번에 선전한 애기. 값비싸. 빨리 좀 안 해주고 마노. 아, 이 같은 편 맞나? 이제 애기가 살살 타기 시작한 게나 본격적인 이제 시즌이 돌입된 것 같습니다. 물론 삼봉도 잘 타지만은 애기도 이제 살살 타기 시작하니. 히트 20m. 이야, 딱 이놈 이거 무게감 있다. 이놈 이거 무게감 있어. 오, 저. <laughs> 이야, 소주 안 주고 한 마리 잡았다. 이야, 우와. 자, 이것이 한치다. <laughs> 선자! 인물 사진 한 개 찍자. 자, 이게 한치다. <laughs> 우리 라이브 안 하면 잘 안 돼. <laughs> 히트 40. 자, 오늘 금어기 돌려가면서 쓰고 있는데, 나 이 얘기 뭐였더라? <laughs> 고등어네, 고등어였네. 자, 고등어였다. 자, 작아도 한치다. <laughs> 자, 해. 그쪽을, 요쪽을 내라. 야, 이 초라야.
아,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, 아, 미안합니다.
아이고, 이래갖고. 자, 이래. 해도 준다. <laughs> 해무침도 주고.
회도 주고 해무침도 줍니다. 자, 선장하고 사무장이 열심히 만들어 왔습니다.
예. 아이, 고맙습니다. <laughs> 히터. 25. 맞나? <laughs> 25. 우차, 메탈에 물었다. 자, 이까 메탈에 물었습니다. 히터. 자, 노란 땡땡이. <laughs> 금호 노란 땡땡입니다, 이게. <laughs> 거치대 또 히터. 25! 방송할 적에는 입질도 없더만아. 인자는 노란 땡땡이. 노란 땡땡이. 거치대 히터. 오늘 거치대 그 열일하네, 이거. 아까 라이브 할 적에 좀 이리 좀 해주지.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편집 방송할 게 열일하네, 이거. 어이. 어이. 어이, 뚝 이라더만 그만. <laughs> 와, 제법 큰 기였는데. 이걸로 천천히 올렸는데. 자, 한치 다리만 올라온다. 아, 이런. 아씨. 두 번째다, 씨. 또 다리만 올라왔다. 씨, 이 뭐야, 이거. <laughs> 아씨. <laughs> 25 히터. 이야, 이거는, 이것도, 와, 이거 크다, 이거. 대포다. 아, 그리 크지는 않네. 그래도 이 정도 뭐, 이게 뭐 되고, 이게 뭐, 자. 자. 노란 땡땡이. 자, 25. 히터. 40m. 자, 한치다. 한치다. 자, 한치. 봤지? 우리 라이브 안 하면 잘 잡는다. <laughs> 히터. 야, 이 바로 아니, 라이브 안 한 게나 이게 난리다, 이게. 이야, 이것도 천천히 감올린다. <laughs> 우와, 좋았어. 이거 밑에 메탈에 물었다. 우짜.
<laughs> 이야, 메탈에 물었대. 우와, 또, 요놈 봐라, 요놈 봐라. <laughs> 아, 저 추길용 씨가 놓친 거 아이가, 이거. <laughs> 대다. 오늘 거치대 열일한다. 거치대 열일해. 오이, 만세기가 달라든다. 우와. 만세기가 한 마리 가다가 뭐, 씨, 저봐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만세기한테 오징어 뺏길 뻔했다. 만세기가 한 마리 훅 오네. 히트. 25. 어이, 또 온다, 또 온다. 만세기 또 온다. <laughs> 야, 만세기 빠르 저 멀리서 바로 아주 한치 잡으러 온다. <laughs> 이야, 만세기 때문에 겁이 나서 이게 한치 잡겠나? <laughs> 좀 잘다, 이건. 히트. 요거 좀 해놔놓고. 자, 25. 한치. 거치대 오늘 열일하네. 히트! 35m! 만세기 올라. <laughs> 야, 갑자기 얘를 또 잘하지 핀노. 자, 35. 이제 애기를 한번 넣어보자. 히트! 28! 그 뭐 고등어 애기 물었다. <laughs> 자, 한치. 히트! 25! 오이씨. 더블 히트! 자, 일단 이거 빨리 떼놓고 떼고. 자, 25. 맞지? <laughs> 저 안 보여, 화면 안 보여주고, 사무장 안 보여주고. <laughs> 25 내려놔라. 24.9에 내려놔라. 정확하게 나 24.9에 놔놨다.
큰 거 물짝에는 또 큰 거만 왁 물었다가 또 작은 거 물을 땐 작은 거만 쫙 물었다가. 삼봉 일짝에는 스테이 시간을 좀 길게 가져가고, 애기 일짝에는 스테이 시간을 좀 히트 짧게 짧게 35 이렇게 빨리빨리 해주는 게 오히려 물 확률이 더 높다. 자, 25. 좋아. 좋아. 아, 35. 자, 삼봉은 스테이 시간을 조금 오래 가져가도 되는데, 애기는 스테이 시간을 삼봉보다는 조금 더 짧게 액션을 자주 자주 취해주는 게 더 낫다. 히트. 야, 그래, 이거 딱 이리 돼야 된다. 이거 바로 아주 유튜브가 딱 노네. 남들보다 제가 좀 빨리 철수를 하는 이유가 방송 장비도 접어야 되고 <laughs> 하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, 자, 좋아요 구독을 해줘야만이 좋은 점이, 협찬을 많이 받으면 그거 내 구독자들한테 다 돌려준다. <laughs> 작아도 한치다. <laughs> 자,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, 예, 협찬 받으면은 그거 그대로 또 내가 내 혼자 꿀꺽 하는 스타일은 아니다. <laughs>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! 끝!